자, NORMAL 61번입니다. 지금 FN이 A의 n분의 1 제곱인데 F2 곱하기 3 곱하기 F3 곱하기 4 더하기 곱하기 땡땡땡 F9 곱하기 10의 값을 구하여라. F2 곱하기 3은 여기 n 자리에 2 곱하기 3을 집어넣는 거니까 A의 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되고, 이게 지금 F2 곱하기 3이고 F의 3 곱하기 4를 집어넣으면 A의 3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마지막에 9 곱하기 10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야가 뭐라 되냐면 FK다. FK니까 A의 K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지. K분의 1이다. 그러면 좌변 밑이 다 똑같은 거니까 A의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지수 다 더하면 되죠. 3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9 곱하기 10분의 1이 된다. 이때 자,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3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지수만 따로 떼서 생각해 볼게요. 부분분수 분해가 있는데 a 곱하기 b분의 1은 b-a분의 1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라는 부분분수 분해가 있다. 부분분수 분해. 다시 말해서 2 곱하기 3은 2 곱하기 3은 3-2분의 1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 된다는 거야. 3 곱하기 4는 3 곱하기 4는 4-3분의 1에 3분의 1 빼기 4분의 1 된다. 즉 b 빼기 a 하면 3 빼기 2는 1이고 4 빼기 3도 1이고 10 빼기 9도 1이야. 전부 다 분모는 b 빼기 a 하면 1 돼. 그러니까 야는 의미가 없고 갈로 안에 있는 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남고 야는 두 번째 거는 3분의 1 빼기 4분의 1 되겠지. 야는 1이니까. 마지막에 9분의 1 빼기 10분의 1 되고 이게 3분의 1, 3분의 1, 4분의 1, 4분의 1 땡땡땡 9분의 1, 9분의 1이니까 다 사라진다. 그럼 남아있는 게 2분의 1 빼기 10분의 1만 남아있고 나는 10분의 4, 즉 5분의 2가 되겠지. 즉 지수가 5분의 2야. A에 뭐가 된다? A의 5분의 2제곱이니까. 그래서 K는 얼마다? 역수 2분의 5가 되겠네. 2분의 5.
그래서 두 번째 지금 PN이 3의 n, n 플러스 1분의 1 돼 있으니까 PN이 3의 n의 n 더하기 1분의 1, 지수만 보면 부분분수분해 이거 똑같죠? B 빼기 A, A, B니까 B 빼기 A 하면 n 플러스 1에서 n 빼는 거니까 1 분의 1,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지수야. 이때 P1이란 거는 3에 이건 의미 없고 1분의 1 빼기 2분의 1 되고, P2란 거는 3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. 마지막에 2010을 집어넣으면 3에 2010분의 1 빼기 2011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다 곱하여라 되어 있으니까 지수의 합이네. 지수의 합 하면 이제 가운데 거 다 뭐합니까? 사라지죠. 이렇게 다 사라집니다. 남아있는 게 3에 1-2011분의 1이 정답이다.